여러분들, 오늘은 말이죠. 탑기어의 김진표 아저씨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독해 13페이지 4번. 이 지문은 말입니다. 이 글을 쓴 목적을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적 파악하는 건 어떻게 본다? 그렇죠. 처음과 마지막 부분을 잘 봐주시는 겁니다. 처음과 마지막 부분에서 밑에서 세 번째 문장, 이 부분, 여기서 주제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당신이 prefer가 나오게 되면 더 좋아하다요. 기다리기 싫어요. 승인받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뭐 한다? Yeah. 그렇죠. 신청서를, 어플리케이션은 신청서입니다. 신청서를 기다리지 않고 없애고자 한다면 알려주세요. 이 부분에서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계약 해지를 통보하려고가 아니고요. 과정 안내도 아닙니다. 자, 홍보도 아니고요. 이런 데서 이제 동사를 잘 봐주시는 게 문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4번. 이제 보류 중이라는 거 알려주려고. 이렇게 보류라는 건 on hold라고 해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잠시 정체되어 있다. 아니면 정학 먹는다 라고 할 때 suspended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겁니까? 4번이 돼야 되겠죠. 자, 5번에 추가 서류 달라고 요청한 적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문제, 앞에부터 무슨 얘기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이 바로 뭐다? 그렇죠? 받는 사람이죠. 여기 나왔던 이게 받는 사람입니다. 로버트 씨에게. 우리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감사를요. 뭐에 대해서? AGL을 당신의 보험 제공사, 즉 보험사로 고려해 주신 것을 상당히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초반은 주제가 아니에요. 이런 편지문에서는요. 당신께서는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당신의 사업은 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에게? 우리에게. 여기까지도 중요한 얘기 아닙니다. 근데 unfortunately 하고 however가 나오는 바로 이 부분. However, BHSY, but, however, still, yet 이게 나온 이 부분부터가 이 편지의 핵심 되는 부분이죠. 그럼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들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약간 두려워요. 뭐 할까봐? 당신한테 that 이하의 정보를 말해주기 때문에 약간 걱정이 됩니다. 당신의 보험 정책이, 보험 공약이, 자, 보험 신청서가 승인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요. 보험 신청을 했으나 승인을 못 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당신께서 지금 신청하신 그 보험 약정이 약속된 정책이죠. 그 보험 약정의 형태가, 당신이 신청하신 그 보험 약정의 형태가 자, 가능하지 않습니다. 현재는요. 현재 currently we are working on bringing that policy back. 지금 현재 우리는 당신께서 신청한 그 보험 약정을 되돌리려고 지금 작업 중입니다. 따라서 therefore we are keeping your application on hold for future reference and further processing when your preferred policy becomes available again. 뭐라고 합니까? 아, 따라서 on hold, keep A on hold. 자, on hold. 잠시 우리가 보류를 시킬게요. 미래에 우리가 참고하기 위해서 reference는 참고입니다. 자, 그리고 더 처리를 하려고 잠시 보류하겠습니다. 자, 언제요? 당신이 선호하시는 보험 약정이 뭐 될 때 다시 가능하게 되어질 때까지 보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왔던 이 문장이 이 글의 주제가 되겠고요. 그 뒤에는요. We hope that, 우리는 소망합니다. We will still consider, you will still consider. 당신께서 계속해서 좀 생각을 깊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Taking out a policy with us. 자, 저희와 함께 보험 계약을 하시는 걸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When it becomes available. 뭐 할 때, 가능해졌을 때. The take out은 버리다가 아니라 자, 보험을 계약하다의 뜻으로 가셔야 되겠죠. 자, we appreciate your patience and understanding on this matter. 정말 이 이해와 인내 감사드립니다. 진심을 다해서 미란다 로슨, Senior Insurance Agent AGL. AGL에서 Senior Insurance Agent를 맡고 있는 미란다 로슨이 편지를 보냅니다. 마지막에 보낸 사람 복습.